과거의 사람들보다 지금의 사람들은 아, 어쩌면 지구가 종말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더 깊이 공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핵폭탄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와, 이 땅이 불바다가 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이후로도 이게 전쟁 무기들이 너무나 좋은, 그 또 위험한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무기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야, 정말 지구가 멸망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과거의 어느 때보다도 더 긍정적으로 또 이것을 또 실감나게 느끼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구가 종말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그 종말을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까? 지구가 멸망당할 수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준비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기간 동안 교회가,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 어떤 자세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우리의 삶을 이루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도다라고 본문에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죠. 이렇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마다 자신의 사도성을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또 바울을 공격하는 많은 사람들이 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아니고 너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네가 사도라고 말할 수 있겠냐, 이런 공격들을 수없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입장에서 나는 사람에게 사도를 받은 것이 아니라, 사도라는 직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 그래서 그의 편지를 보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내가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자기를 변호하는 그런 내용을 꼭 인사 처음에 시작하면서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이 교회, 이 고린도 교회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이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짤막한 구절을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몇 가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교회가 뭐냐? 교회는 첫 번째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게 바로 교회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진 사람들. 이게 교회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순종하는 자들. 그게 바로 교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만드셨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권적으로 이스라엘 선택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이 바울과 소스테네, 이 바울과 소스테네는 자신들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고린도에 있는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존경하고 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니까 와, 바울 같은 분, 사도 바울 같은 분은 얼마나 행복할까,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남들보다 우월감을 가지고 남들보다 더 대단한 존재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것처럼 고린도 교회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나 당신들이나 별 차이가 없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게 된 것이죠. 자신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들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너희들을 불렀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거룩해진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우리의 더러워진 모든 죄를 씻을 수 있다. 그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의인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죄인으로 살고 있는가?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가? 성경은 죄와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이건 뭐예요? 너희 목숨을 걸고 죄와 싸우라. 왜냐하면 죄와 싸워서 지면, 죄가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숨을 걸고 죄와 싸워서 거룩한 존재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성도들은 자신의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이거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다, 무력한 존재다, 이렇게 나약한 생각을 갖게 되면 죄를 지으면서도 그래, 나는 어쩔 수 없어, 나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질 수밖에 없어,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죄에 대해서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면서도 이 죄성에 대해서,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그래서 죄를 무거운 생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거룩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걸고 싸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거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은 거룩한 사람들의 모임, 그렇잖아요. 성도, 거룩한 무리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성도, 거룩한 존재, 거룩한 무리로 만들어졌다. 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거룩한 무리들, 이게 바로 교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나는 죄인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 구, 부르셔서 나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존재로 만드셨다. 이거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정체성을 갖고 있어야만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호세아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향해서 로암미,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암미, 내 백성이 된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가 바뀐다, 그런 거죠. 그러므로 참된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해지고 오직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이 모습을 우리는, 이런 모임을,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참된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주시고 거룩한 성도로 삼아주셨다. 성 경 전체가 이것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에 보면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자다, 이렇게 말해요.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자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죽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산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우리 몸의 욕심에 따라서 죄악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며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게 바로 교회로 부름받은 참된 성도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다. 하나님께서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을까? 하나님 왜 사울에게 은사, 다양한 은사를 주셨을까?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들에게 다양한 은사, 무엇보다도 언변과 지식을 주신 이유가 뭘까? 이 모든 언변과 지식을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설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런 모습, 그 믿음을 가지고 모든 지식과 모든 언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교회에 풍성한 은혜를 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믿음이 견고하게 서기를 원하신다는, 그래서 은사를 부어 주셨다는 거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교회고 이게 바로 성도들의 모습이다, 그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견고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그날까지 우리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도 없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사는 이유도 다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가 전한 모든 복음의 핵심은 뭐예요? 십자가, 그 다음에 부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 그 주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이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다시 부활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증거하는 것, 이게 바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이 핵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죄사함 받은 것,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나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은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더 풍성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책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의 사람들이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 그렇잖아요. 이 시대가 아 이러다가 세상이 멸망할 수도 있겠다, 그런 두려움은 갖고 있으면서, 그렇잖아요. 자신의 노후는 준비하면서 자신의 사후는 준비하지 않다고. 우리가 기껏해야 우리의 노후를 준비해서 기껏해야 몇 년 노후 준비하는 거예요. 기껏해야 삼십 년 아니겠어요? 그죠? 길어봤자 오십 년 아니겠어요? 우리가 직장을 퇴직하고 우리가 어떻게 노후를 건강하게 살까? 삼십 년에서 오십 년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노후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노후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사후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의 죽음이 끝나는데, 우리의 죽음이 끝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잖아요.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 이후 사후를 준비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죽음 이후 그 사후에 우리의 삶을 위해서 복음이 더 필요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거기에 더 이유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고 내가 거룩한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사는 다른 이유가 없어요. 복음을 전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죠. 그렇게 될 때 개인적으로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될 것이고 교회는 든든히 서서 어떤 사탄, 어떤 마귀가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있다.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생전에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여러 마을을 다니셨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복음을 전하고 치유하는 역사를, 그런 삶을 사셨잖아요. 우리도 그래야 된다. 우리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재림을 맞이하는 이 기다리는 이 시간에 우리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복음을 전할 제목이 있는 거죠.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많아지도록, 그렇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해라 그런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가능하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려면 주님과 우리와 깊은 교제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성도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불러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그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사귐이 있게 하셨다. 그죠? 성도들은 이 사귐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져요. 우리가 좋은 사람하고 사귀다 보면 좋은 삶을 살게 돼요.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하고 살다 보면, 가까이 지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선한 일을 하죠. 연예인들도 보면 선한 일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연예인 어떻게 선한 일을 하게 됐어요? 아, 선배 중에서 누가 선한 일을 하더 그분하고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일에 동참하게 됐어요. 선한 일을 하는 사람과 사귀다 보면 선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악한 일을 하는 사람과 사귀면 어떻게 돼요? 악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누구와 사귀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교제도 중요한 거예요. 믿는 사람끼리 아름다운 교제를 가지면 그 믿는 사람들 서로서로의 모습 속에서 믿음을 보게 되고 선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진짜 사귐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더 깊은 사귐을 가질 때 예수님이 하신 행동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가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그 역할이 뭐냐? 우리 주님이 그 역할을 해주신다. 그러니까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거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교제를 누릴 때 어떻게 돼요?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다 그래요. 성화. 점점 점점 변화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거룩한 모습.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점점 거룩해져야 돼요. 여러분 어떠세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거룩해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거룩해질 것이다. 이거 믿습니까? 네? 아니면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악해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악해지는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있습니까? 그러면 안 돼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점점 변화되는 거예요. 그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날마다 아름다운 변화, 아름다운 성장, 아름다운 변화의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나야 된다. 그런 거죠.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한다. 어떻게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함을 통해서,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주님과 교제할 때 우리 마음에 기쁨이 생긴다. 주님과 깊이 교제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날마다 예배 참석하고 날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매일매일 주님과 교제한다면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초등학교 때 토끼와 거북이 경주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신기해요. 이 거북이가 토끼하고 경주를 하면 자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었을까? 그렇잖아요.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땅에서 토끼를 거북이가 이길 수 있겠어요? 거북이가 아무리 빨라도 토끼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못 이긴다고요. 그런데 어쩌자고 거북이가 토끼가 경주하자 그러는데 거기 오케이 해가지고 같이 경주를 시작했을까? 지금 생각해도 참 신기해요. 그죠? 아, 차라리 좀 거북이가 조금 지혜가 있으면 이 토끼를 잘 설득해가지고 그래, 이 땅에서도 좋은데 우리 수영으로 한번 해볼까? 이러면 되잖아요. 수영으로. 아, 거북이는 물에서 자라니까 그러면 거북이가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수영으로 하자는 것도 아니고 땅 위에서 경주한다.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긴 있지만 아마도 거북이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이길 수 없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결승점에 먼저 도달할 것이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자기의 주어진 것 그냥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그 일을 행하는 것, 그거로 아마 만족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늦지만 느릿느릿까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승패보다도 과정을 중시한다. 오늘 대한민국 우리들의 사회는 이게 하여튼 뭐로 가도 어디만 가면 돼요? 서울만 가면. 그러니까 결과 중시죠. 경, 결과.
이 결과 중시주의가 어디서 나왔을까? 생각해보니까 이 군대 문화, 군대 문화. 이 군대는 과정은 소용없어요. 남의 내무반 가서 쓰레기통을 훔쳐오든 세수대야를 훔쳐오든 아무 상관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죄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냥 위치 변동. 위치만 남의 내부반에 있던 게 우리 반으로 위치만 변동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 죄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과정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악하게 하든 뭐 더럽게 하든 치사하게 하든 상관이 없어. 그냥 결과만 좋으면 돼, 결과만 좋으면 돼. 그런데 그렇게 군대 생활하던 사람들이 사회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삶을 그런 식으로 또 하는 거예요. 과정도 중요한데 과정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결과 위주로 자꾸, 결과 위주로 과정을. 근데 하나님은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하는지 이 과정도 중요해요. 어떤 면에서 토끼는 결과가 중요하지만 거북이는 결과보다도 과정. 느리지만 내가 묵묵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 거북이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토끼는 상식적으로 야, 이 거북이가 어떻게 뭐 내가 빨리 가가지고 그냥 낮잠 자면 되지 뭐. 그래 자다가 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결과만 생각하다 보면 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리더십의 대가인 존 맥스웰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많은 리더십을 책고 썼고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많이 됐어요. 저도 이분의 책을 어, 참고로 해서 리더십 강의를 하고 리더십 그, 그 공과를 이렇게 많이 제작했어요. 그런데 이 맥스웰 목사님이 어떤 말을 표현하냐면 목적지 도달병, 목적지 도달병. 많은 사람들이 목적지 도달병에 걸려 있다는 거예요. 꼬린 점만 생각하는 거예요. 현재는 중요하지 않아요. 현재 관심이 없고 현재 어떻게 되는지 여긴 관심이 없고 오로지 목적지 거기만 신경 써요. 그런 사람들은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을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마치 토끼처럼. 그래서 존 맥스웰 목사님은 목적지 도달병에서 우리가 탈출해야 된다. 목적지만 바라보고 목적지 도달병에 걸리지 말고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느리지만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하는 것, 느리지만 충실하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 승자다. 거북이가 승리한 것처럼. 그렇죠.
자기 자신의 모습은 모르고 목적만 생각해요. 감히 그렇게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목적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간에 다 포기하고 만다는 거예요. 좌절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부름받았다. 내가 거룩해서 내가 대단해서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우리가 거룩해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 거룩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남들보다 조금 빠르다고 우월감을 가지면 안 돼요. 내가 남들보다 느리다고 좌절감 가져서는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때 아, 끝장났다. 내 인생 끝나서 아이고 이거 포기야. 그랬는데 어느덧 또다시 시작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됐잖아요. 끝났다고 생각할 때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시작이 있었던 우리의 인생, 우리의 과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골인 지점을 향해서 달려가든 기어가든 우리가 내 삶 속에서 묵묵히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부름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느리지만 부족하지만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죠. 이 어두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될까? 사도 바울은 거룩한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다양한 은사들을 이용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라고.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별하신 공동체예요. 예수님을 선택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을 선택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무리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겨졌음을 기억하고 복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라고. 거룩한 삶은 우리 스스로 살 수 없어요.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갈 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주님을 닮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